네, 신임 LA 총영사에 박경재 전 동방문화대학원 대학교 총장이 임명됐습니다. 교육 전문가라고 합니다. 문재인 대통령과는 고교 동문이기도 합니다. 김완중 총영사는 외교부 본부대사에 발령됐습니다. 보도에 전영웅 기자입니다.
학생으로 많이 오고 저 석사학위나 박사학위를 가진 손님들 때문에 여러 가지 저 학문의 깊이가 종교도 이제 뭐 조금
신임 LA 총영사로 박경재 전 동방문화대학원 대학교 총장이 임명됐습니다. 행정고시 출신인 박 전 총장은 교육부와 서울시 교육청 부교육감 등을 거친 교육 전문가입니다.
학과를 운영을 하고 예, 종교 시간을 만나서 이들이 이제 전통적인 이런 거를 그 참석하고 있는데 그 우리 국민들한테
한국 외교부는 박 전 총장이 교육부 공무원 출신으로 한인 사회와의 관계를 원활히 풀어갈 적임자라고 설명했습니다. 박 전 총장은 주 유네스코 대표부에도 근무한 경력이 있습니다. 국제교류 관련 분야에서 일해온 만큼 한류 확산과 유학생 교류 강화에도 기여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
하고 특히 경전이 가진 장점이
하지만 박 전 총장의 임명으로 대통령 측근 인사를 기용했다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. 외교 경력이 미약한 박 전 총장은 해외에서 가장 큰 한인 사회의 문제점을 해결하고 공공외교를 추진하기에는 부족하다는 겁니다.
예, 방법들을 그 현대화해서 이 생활 속에 아주 그래서 그 마음 심리.
문재인 대통령과 부산 경남고 동문으로 대통령 외곽지원단체에서 활동한 보상 차원이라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. 휴스턴 총영사에는 안명수 전 투르크메니스탄 대사가 임명됐습니다. 김완중 현 LA 총영사는 외교부 본부대사로 발령났습니다. 엘에이에서 SBS 전영웅입니다.